자, 봅시다. 먼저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명사구 주어서부터 한번 살펴볼 거예요. 명사구 주어. 자, 이 명사구 같은 경우에는 영어에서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지만 얘는 두 가지밖에 없어. 어떻게 두 가지가 있냐면은 to부정사하고 동명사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to부정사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우리가 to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쓰는 거고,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이렇게 붙여준 형태. ing를 붙여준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참고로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학생들이 이제 보통 이제 중학교에서 처음 올라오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더, 어떤 말이 더 익숙하냐면은 선생님 to부정사 하면은요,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말이 더 익숙할 수 있거든. 근데 저번 시간 이제 선생님이 이제 강의해주는 컨셉으로 놓고 비교해보면 결국에는 이거야. 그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to부정사라고 하는 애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면은 그게 뭐라는 거야? 명사가 된다는 거고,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에 들어가면 형용사가 되는 거고, 그도 저도 아닌 자리에 들어가면 부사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는 게 가장 영어적인 이해예요. 왜냐면은 그게 어, 그 이제 품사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어떤 쓰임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명사구 주어는 간단합니다. 어떻게요? 얘네 둘이요. 다 해석이 어떻게 돼요? 뭐뭐 하는 것, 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뭐뭐 하는 것. 뭐 이제 경우에 따라서 뭐뭐 하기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제 여기서 참고로 하나만 더 알아두면 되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는 거. 요거 아, 하나만 더 하는 건 아니고 요거를 비롯해서 좀 몇 가지만 더 얘기를 할게요. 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그러면 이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의문사 뒤에다가 to부정사를 써주는 거야. 그럼 이제 의문사 대표적으로 우리는 뭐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what도 있고 how도 있고 where, when 뭐 이런 말들 있지. why to부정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의문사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whether라고 하는 말이 있어. whether. 어. 그래서 얘네들 뒤에 각각 뭐가 오는 거야, 이렇게? to부정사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해석을 어떻게 해주냐면은 의문사의 의미 플러스 뭐뭐 할지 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의문사의 의미 플러스 뭐뭐 할지. 그러면 what to부정사면은 뭐 무엇을 뭐 할지. how to부정사는요? 어떻게 뭐 할지. where는요? 뭐 어디서 뭐 할지. when은 언제 뭐 할지. whether는 뭐를 할 것인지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변형이 가능하거든. 어떻게 변형이 가능하냐면 이건 이제 보통 중학교에서 많이 나오고 고등학교에서는 은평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올해 나온 적이 있는데 의문사, 주어, 뭐 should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will 같은 거 요런 말들 오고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하나만 진짜 더 하나만 더 보고 넘어갈게. 아까 제가 이걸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를 선생님이 약간 좀 도식화를 시켜줄게. 어떻게 도식화를 시켜줄 거냐? 모양 그대로. 이 모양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to부정사라고 하는 애도 그렇고 동명사라고 하는 애도 그렇고 이게 동사를 가지고 만든 애다 보니까 뒤에 무슨 말들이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있거든. 그리고 나서 뭐가 나오냐면은 동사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형태를 나중에 선생님이 좀 약간 뒤에서 나오는 거랑 좀 비교를 할 거라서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고 얘를 해석을 어떻게 해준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이 하는 것이 동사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됐나요? 해석은 여기까지 하실 줄 알면 돼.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중요한 어법 개념이 있어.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 동사 있죠. 이 동사는 일반적으로 무슨 취급해준다? 단수 취급해준다. 동사를 단수 취급해준다는 얘기는 동사에다 뭐를 붙여주는 거야? s를 붙여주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럼 이제 좀 구분을 해줘야 될 모양이 뭐가 있냐면 똑같이 to부정사 ing로 시작을 해. 어떤 말들이 이렇게 나와. 근데 동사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컴마가 찍히고 다시 주어, 동사, 어쩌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 to부정사 같은 경우에 우리가 to 부사로 쓰인 to부정사거든. 부사 자리에 들어온 거야. 왜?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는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뭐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고, 밑에 있는 거는 분사인데 부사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 그러면은 이거 선생님이 어, 이거 저번 시간에 이제 정리를 해준 건데 분사가 부사구의 역할을 하게 되면 그건 분사 구문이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얘는요 그냥 얘를 이렇게 꾸며주듯이 해석해 주시면 돼요. 뭐뭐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러이러한 주어가 동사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명사구 주어에서 배워야 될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니?